자, 200번 설명드리겠습니다. 잠깐만요. 됐죠? X에 대한 모든 식, 항등식이 이렇게 있대요. 자, 그래서 모든 실수 x에 대해 성립한대요. A8 독특하네요. A8이랑 A10. 뭐 기준이 없어요. 그냥 8서부터네요. 그리고 하나하나 건너가네요. 짝수텀이네요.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자, 지금 설명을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왼쪽을 좀 분석을 해봐요. 요거를 인수분해해서 x로 묶어내고 6승을 해요. 그러면 x 6승이고 이렇게 되죠. 이 식은 x의 5 이하는, x5 이하는 존재하지 않아요. X의 5 이하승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a0는 0, a1도 0, a2도 0, a5도 0, 다 0이 돼요. 그러면 이거를 존재하는 것만 a6은 x의 6승, a18은 x의 18 이렇게 돼요. 그래서 이 부분의 앞부분 있잖아요. 그거를 다 제거를 했어요. 그 다음에 이제 하나하나 건너가니까 1이나 마이너스를 대입을 하죠. 1이나 마이너스를 대입해서 이렇게 만들었고요. 두 개를 다 더했어요. 왜냐하면 이제 홀수텀을 없애기 위해서. 그래서 요거를 계산을 해서 여기까지 나왔어요. 잠깐 화면 더 올릴까요? 안 올려도 되네요. 그래서 이렇게 나왔죠. 근데 문제는 A6이 없어요. 얘를 제거를 해줘야 돼요. 얘를 찾아서. 얘는 어떻게 찾냐면 맨 위로 올라가 보세요. 여기서 A6은요 x의 6승이에요. 그러면 요 x의 6승이랑 요거 상수항 있잖아요. 마이너스의 6승이 결합된 게 A6에 노다띠에서 계산한 거죠. 그래서 1 곱하기 마이너스 2의 6승이 돼요. 그래서 요거를 여기다 대입하고 얘를 왼쪽으로 던지면요, 답이 마이너스 32가 됩니다. 아시겠죠? 이게 답입니다. 좀 독특했고요. 좀 어렵습니다. 네, 중요한 것 같습니다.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